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? 지금 목포는 영하 1도입니다. 지금 현재. 어제 그 바람 많이 불었어요. 주의 내리고. 안녕하세요. 다른 지역도 안녕하십니까? 전체적으로 많이 추운 날씨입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자, 그리고 참고 안내로 내일 이번 주 목요일 날이 크리스마스잖아요. 택배가 그 수요일부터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택배 배송이 월, 화, 그리고 금요일 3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좀 참고하십시오. 자, 오늘은 음력 11월 3일 물때는 아홉물때입니다. 4일물때예요. 연안 소형어선 18척 2,920상자, 그리고 안강망 9척 2,430상자, 그리고 유자망 12척, 참조기 825, 그리고 잡어 395, 그 자망 2척, 민어 6, 그리고 잡어 250, 총 41척 6,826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뭐 주로 안강망 어선들 딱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뭐 갈치, 뭐 조기도 있고, 저 잡어도 더 이상 보입니다. 아구랑 뭐 우럭, 그리고 또 밴댕이, 그리고 또 참조기, 풀치. 자, 그런데 오늘 중하새우가 드문드문 보여요. 저는 그래도 선도가 좀 좋은 거 있는데, 저 앞에 보니까 중하새우가 좀 선도가 낮은 게 좀 섞여 있더라고요. 근데 김장이 지금 이제 거의 다 끝나고 마지막 파스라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, 중하새우를 어떻게 얼마나 잘 쓰실지 모르겠어요. 오늘 경매 딱 보시면 오늘 경매는 8시 좀 넘어야 끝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들어가 볼까요? 자, 여기는 유자망, 자망이고요. 자망, 저쪽까지는. 안강만 하나, 둘, 셋, 제 손업배들 있고, 여기 열기하고 민어하고 자망을 좀 빼고, 여기 유자망입니다. 보시면 저기 파조기. 아이고, 파조기 진짜 쬐까네. 이게 지금 파조기 소리가 많았네. 씨앗 너무 잘해. 이게 소파조기, 중파조기, 이건 중파조기가 될 수가 없는데, 이건 안지 장관데, 파조기도 거의 많이 이제 끝나가, 안 나왔네요. 안 쳤습니다. 참조기, 파조기, 갈치, 백조기. 유자망 오늘 그 어선, 고등어는 안 보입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.
갈치, 그러니까 조기가 많이 안 잡힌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유자망어선에서, 유자망어선 12척이 참조기 820상자니까 많이 잡지는 않은 겁니다. 그건 자망에서 잡은 통치, 민어, 잡은 저기 수족이고요. 번호. 이건 열기입니다. 열기 한 상자에 20짜리, 그 다음에 이건 30짜리, 그 다음에 이건 40짜리. 안녕하세요. 겉은 좀 쬐까는 거. 반 많죠, 이것은. 이건 40짜리인데, 이렇게 생겼는데, 이렇게. 이것은 한 뭐 6, 70명이 될 거예요. 씨알이 훨씬 작은 겁니다. 이렇게. 중화. 어서 오세요. 선도가 차이 있으면 이건 바람 타고 선도가 좀 시끌시끌 좀 떨어지죠. 선도 좋은 거 있고 나쁜 거 있고 차이가 있죠. 그래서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된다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아침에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.